네.
이 톤을 딱 낮추면 상대가 같은 말 들어도요, 기분이 안 나빠.
예. 네, 진짜 포스, 포, 컴퓨터 앞에 포스트잇 붙여놨잖아요.
어.
조용히 조용히 <laughs> 물결 물결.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어찌나 조용히 아무리 조용해도 왜 본래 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조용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약간 다듬어지는 이제 그런 톤이 이제 조용하게 얘기하니까 약간 다듬어져서 이렇게 나오는 <laughs> 그런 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렇게 내가 짜증스럽게 이렇게 나가도 톤이 작으니까 내가 듣기에도 조금 괜찮은 것 같은 거야. 했, 하셨잖아요. 뭐 이렇게 해도 톤이 작으니까 상대방이 조금 덜 반발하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아, 욕을 하더라도 톤을 낮추면요, 상대가 욕인지 몰라.
예. 응.
근데 나는 조금 뭔가 좀 좋은 말 하는 것 같은데 톤이 좀 높잖아요.
톤이 예, 싸우는 것 같아.
톤이 높으면은 저 사람 듣기에는 나한테 뭐라 하는 것 같아.
어, 예. 그래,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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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게 손님들하고 얘기할 때는 내 톤을 싹 낮추면 돼. 톤을 낮추면요, 안에 욕이 딱 섞여 나가더라도 이 사람이 좋게 들려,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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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톤이 조금만 높잖아요. 그럼 뭔가 조금 나는 괜찮은 말 하는 것 같을 때 상대가 듣기에는 좀 거슬리는 거예요.
예, 예. 그래, 나는 별로 기분 나쁘게 얘기를 안 했는데 이제 상대방이 이제 이렇게 오해하는 그런 경우가 목소리가 커서 그럴 수도 있겠다.
네.
아, 그래. 그래서 조근조근 이렇게 좀 조용히 얘기를 하니까 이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좋아하시죠. 어. 그분들은 질량이 좀 낮기 때문에 낮은 사람들한테는 말을 조근조근 설명해야 돼요.
아니, 예, 아,
조근조근 설명해 상대가 좋게 받아들이거든. 근데 아무리 내가 설명을 잘하더라도 목소리 톤이 좀 높아지잖아요.
예, 예,
그 사람, 이 사람만 듣기 막 거북한 거라. 이해도 못 하겠고 막 이렇게. 근데 친절하게만 대해줘도 이 사람들은 다 받아들이죠, 이렇게.
아, 아, 조용히 얘기하니까 수 친절한 줄 아나, 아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조용하게 얘기하면 다 친절한 걸로 돼버리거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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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용히 얘기해 주니까.
어, 그래서 그런 분들 접할 때는 톤을 낮춰야 돼.
근데 오늘 진짜 고마워요. 고맙소. 이게 막 고맙소 하면서 있잖아요. 나는 그냥 난 항상 똑같이 했고 톤만 조금 낮아진 것 뿐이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엄청나네. 이거 바, 이 반응이 또. 아, 고마워요. 고맙소. 그 이건 진짜 고맙다는 거거든. 고맙소. 이러면서 이제 할배들은. 그래서
아, 어디 가도 나를 친절하게 안 대하는데, 어, 요 지금 오늘 너 전화하신 분들은 톤을 낮춰가지고 아주 이렇게 부드럽게 대하고 있거든.
아, 아,
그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 그럴 수 있다. 어디 가도 나를 친절하게 대해주지 않는데.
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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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언이죠.
음, 그렇죠.
<laughs> 사실 이거는 진짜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어. 음. 네, 내 모습만 보고 사람들이 전부 다 무시하고 들어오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따뜻한 말 한마디 안 해주고 친절이라는 걸 몰라. 근데 나하고 통화를 딱 하는데 목소리 톤도 싹 낮춰주고 예쁜 목소리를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설명해 주니까 이분들은 그 말 자체가 너무 감사한 거라.
아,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이게 말 끝, 끝날 때 분명히 그런 말을 할 거예요. 이렇게 고, 고맙다는 표시를 할 거예요, 아마.
아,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그 생각을 못했어요.
어.
어디 가서 대우 못 받는다는 생각을 못했다.
음.
왜냐면은 사실 어찌 보면은 뭐 거의 열의 아홉은 남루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어딜 가서 그렇게 뭐 대우받을 그런 어떤 위치는 아니잖아요. 사실 다 평민들이 어디 가서 대우받을 사람들은 아니지만 더 취약계층이니까.
그렇죠. 다 무시하고 들어가는데 그래도 나는 존중해 주거든. 내가 지금 겸손하게 상대를 존중하고 들어간 거예요.
어. 어.
존중하니까 그 느낌이 딱 받은 거지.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어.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 사람들이 말하지 이랬어요, 진짜.
음.
어, 반응이 유난, 유난 싫은데 이러면서 그랬었거든요.
일단 나를 낮추는 마음이 들어갔어요. 내가 상대를 딱 대할 때 조금 겸손하게 대하겠다는 마음이 들어갔잖아요.
어, 그게 제가 그게 예예예예예.
그럼 상대 에너지를 정확히 읽어, 그거를.
그리고 엄청 있잖아요. 각인을 막 하면서 <laughs> 굉장히 그거는 사실 좀 노력하는 부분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 그 이 이 사람들이 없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존재가 결국 나를 있게 하는 어떤 그런 존재들이라는 그런 이제 좀 마음이 좀 많이 좀 이렇게 예전에는 좀 이러던 마음이 사람 많이 됐다. 공부한 좀 하고 진짜 사람 많이 됐다. 아, 그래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이분들의 어떤 밑거름이 또 내가 존재하는 바탕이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존중하는 마음, 약간 좀 고마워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좀 사실 좀 진심으로 깔려 있는 거 있기는 해요. 예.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가.
상대를 위하는 마음이 딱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그러면 상대를 아끼고 싶잖아. 그러면 스스로 존중되고 있어.
예, 예,
근데 사람들은 상대를 아끼고 존중하지 않으면서 내를 겸손하게 낮추려고 하거든요.
예,
이걸 낮추려고 노력하는 거지 절대 상대한테 낮춰지는 게 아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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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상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만 딱 들어가잖아요.
예.
상대에 조금 도움되는 내가 이렇게 말과 행동을 하고 싶잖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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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마인드만 딱 들어가더라도 나는 스스로 겸손해 있는 거라. 상대를 스스로 지금 존중하고 있거든.
아, 좀 아끼는, 음,
근데 사람들은 이 마음이 없어요. 이 마음은 없고 그냥 형식적으로 내 좀 낮춰야 된다니까 그냥 스스로 자꾸 낮추려고 노력하는 거지 상대를 아끼는 마음이 안 들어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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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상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안 들어가 있는데 내를 조금 몸을 낮춘다 해가지고 이게 겸손이 되느냐? 겸손이 안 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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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이 정확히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지금 그렇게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별말 안 한 것 같은데 상대가 에너지를 느낀 거예요.
아, 별로 안 해요. 아,
아, 나를 지금 존중하고 있구나.
아, 좀 에너지가.
에너지가 무서운 거죠. 사람에서 풍기는 에너지가 엄청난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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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에너지를 상대가 다 느꼈어. 그러니까 뭔가 고맙고 감사한 거라. 그러니까 평소에 같으면 치고 들어올 건데 치고 들어온 것도 내가 만든 거거든.
어. 아, 맞네.
그때 그 에너지를 많이 안 줬어요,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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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지금 요번에는 그 에너지를 많이 준 거라 지금. 그걸 존중하는 느낌이 딱 드니까 상대도 고맙다고 딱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 할배가 고맙소 이러는데 아, 할배 진짜 고마운가 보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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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아, 진짜 고맙노. <laughs> 아니 그냥 그냥 아 우리가 감사합니다 하니까 그냥 그냥 의- 의례로 우리가 항상 마지막에는 딱 어디든지 마지막에는 뭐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의례 뭐 감사합니다 말을 이렇게 하는데 어 그런 거 치고는 너무 진심인 거야, 할배가. <laughs> 그래가지고. 아, 예, 예, 예.
감동을 한 거죠. 누구도 나를 존중 안 했는데 항상 무시하고 들어왔는데 내 남남 모습을 딱 보면 사람들이 딱 무시하고 들어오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나는 이렇게 전화통화상에서 한, 어? 상담하는 분이 아주 부드럽고 나를 존중한 마음 딱 들어오니까 내가 감동을 입은 거야.
예. 음,
사람들은 신이잖아요. 그 말의 에너지에서 정확하게 상대한테 전달이 되거든. 상대가 그 에너지를 다 읽어내린 거라. 그러니까 고맙고 감사한 거죠. 그러니까 전화 끌 때 한마디 딱 하잖아요.
음.
그 한마디 들으면 날 그날 에너지 꽉 차는 거야.
아, 아, 네.
그렇죠. 그 공부를 시킨 거예요. 내가, 내가 낮추고 겸손한 데에서 스스로 겸손이 안 되거든.
예,
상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딱 깔려야지만이 나는 스스로 그냥 낮춰져 있는 거야, 이렇게. 근데 그 마음이 안 들어가고는 절대 아무리 형식적으로 낮추려고 해도 절대 나는 상대한테 겸손하게 보일 수가 없어요.
예, 예.
그 나는 겸손하게 말과 행동을 했다거든.
예.
겸손하게 네가 말과 행동하려고 노력은 했어도 절대 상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은 진심이 안 전달됐다.
예, 노래, 예. 네네.
그게 없기 때문에 상대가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나는 그걸 최대한 겸손하게 예의 바르게 했다거든. 그건 그렇게 형식을 갖춰서 한 거지 상대를 아끼는 마음이 절대 안 들어가 있어요. 상대를 아끼는 마음이 들어가 있으면 상대는 절대 나한테 뭐라고 치고 절대 안 들어와요.
음,
근데 그 마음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상대 한마디 하는 거라. 왜 나한테 이렇게 대하냐고 이렇게.
음,
나를 이해를 좀 시켜주지 왜 이렇게 대하냐 하거든. 어. 근데 상대를 아끼는 마음이 들어가면요, 그 에너지를 정확하게 읽어져요.
음,
음. 근데 전부 다 이렇게 사무직 있는 사람들 이렇게 사람을 대할 때 그냥 형식적으로 많이 대하잖아요.
음, 예. 형식적이죠. 어.
로봇같이 이렇게 그냥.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나는 존중했다 그래. 이렇게 예를 갖췄다 하거든. 어, 그거는 너가 그냥 형식적으로 이렇게 한 거지 상대를 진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다.
네. 음.
그러니까 상대가 딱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음.
아, 오늘은, 아, 자, 이제 알겠어요.
그렇죠. 절대 상대를 겸손하게 대하고 존중한다 해서 절대 존중 안 돼요.
예, 음,
상대를 존중 안 되려면 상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밑바닥에 딱 깔려 있어야 돼.
예, 예.
이게 딱 깔려 있으면요, 나는 그냥 가볍게 조금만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도 상대가 다 안다니까. 너무 좋은 거죠, 이게. 이게 진짜 겸손하고 상대를 존중하는 거예요.
그게, 예. 근데 그게 아끼고 사랑하는 그 마음이 내가 노력, 그게 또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고요. 이게, 이것도 질량이 차야지.
네, 그렇죠. 아니, 내가 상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게 결국엔 나를 위한 거거든요.
예,
나를 위해서 상대를 위해서 노력하는 거라.
예.
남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없잖아요. 상대를 위한 게 곧 나를 위한 거라니까.
그러니까 아낄 수 있는 어떤 그런 정보들이 들어와서 내가 아, 아 이래서 아껴야 되구나. 아, 이래서 이 사람들이 소중하구나. 아, 이래서 이래서 감사한 거구- 거구나를 이런 정보들을 내가 조금 이제 안에 들어차 있으니까 예, 원리적으로 이제 들어차 있으니까 이제 그게 막 애써 막, 막 우격다짐으로 막 하려고 안 해도 이제 좀 스스로 이렇게 좀 배어 나오는 부분이 좀 이제 생긴 거죠.
음, 그걸 들어차야죠. 원리를 아니까. 그렇죠. 음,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된 거지. 예, 예,
아침에 내가 출근을 하잖아요. 그럼 누가 나한테 아침에 일용할 양식을 줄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손님이 만들어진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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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람이 내 공부시켜줄 사람이에요. 아침에 출근하면 좋은 말 하는 사람이 있고 나한테 좀 진상질하는 사람도 있고 나쁜 말로 치고 들어온 사람도 있어요.
네네네. 네네.
오만 욕을 하는 사람도 있거든. 이게 지금 나한테 일용할 양식을 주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라.
응. 네네. 예.
그럼 그 사람이 나한테 고마운 사람 아니에요.
이제 그런 저 이제는 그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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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으로 이제 보고 이제 하죠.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아침 출근하면 어, 오늘, 오늘은 누가 나한테 일용할 양식을 줄까? 내 영혼에 필요한 에너지를 누가 나한테 채워줄까?
예.
내가 분명히 부족한 게 있을 텐데 그걸 상대가 주고 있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항상 상대가 만들어지는 거라.
음.
오늘 욕 한마디 들었잖아요. 내 욕 한마디 먹어야지 내가 물리가 터지거든. 요거 안 들어오면 내가 물리가 절대 안 터지는 거예요. 오늘 어떤 손님 말은 내가 가지고 엄청나게 자기 하소연하고 있네. 자기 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 말을 내가 다 들어야지만 내 물리가 터지기 때문에 이 상대자가 정확히 만들어진 거라.
네네네. 음.
오늘은 또 출근했는데 나쁜 말 안 하고 또 좋은 말만 하고 있네.
네.
오늘은 좋은 말을 들어야 될 때니까 또 내가 그 말을 듣고 있는 거예요.
예.
다 이유 있어가지고 나한테 지금 한마디씩 다 하고 있는데 내가 항상 상대 내 잣대를 내 쳐내버린단 말이지.
네.
나한테 필요하기 때문에 나한테 지금 아침에 일용할 양식을 주고 있는 거예요.
음.
이걸 감사하게 받아 먹어야 돼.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내가 뭘 할 사람이 아니고 굉장히 고맙고 감사한 사람이라.
그러니까 매일매일의 양식이 다, 다 주는데 지가 받아 먹냐 못 받아 먹냐 이제 그래갖고 영양실조 걸리냐 안 걸리냐 그러면은 그렇게 되는 거죠.
다 다르죠. 그렇죠. 내 영혼이 필요한 양식을 줘야 되잖아요. 그날 아침에 준다니까.
예예예예. 예.
하루 출근했을 때 내 상대가 만들어져가지고 정확하게 나한테 그 에너지를 주러 오는 거예요.
예. 음. 예.
근데 내가 좋은 말만 많이 먹었잖아요. 그럼 한쪽으로 치우친 에너지를 가지고 있잖아.
예. 예.
나쁜 말을 내가 받아먹을 수 없네. 그럼 나쁜 말 하는 사람들이 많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원리가 거기 있는 거거든. 그럼 자연은 그런 사람을 많이 보내줘. 이렇게 보내가지고 나쁜 말을 많이 하게끔 만들어.
음.
네가 자랄 때 곱게 자라가지고 남한테 욕도 안 들어먹고 부모한테 이렇게 욕 한마디 안 듣고 회초리 한 대 안 맞았잖아요.
음.
그럼 정확하게 그런 상대가 만들어진다니까.
음. 한 대 맞을 상대.
한 대 맞을 상대가 정확하게 만들어져요.
<laughs>
내가 자라면서 듣지 못한 아주 좀 이렇게 싸나운 말들, 좀 못된 말들을 많이 하거든.
네네네.
왜?
예예예.
네가 자랄 때 그 말을 안 듣고 자랐잖아요.
음.
그래서 그 말이 들어와야지만이 내 에너지가 밸런스가 맞은 거예요. 안 그러면 한쪽으로 치우쳐가지고 비대칭이 일어나잖아요.
네. 음.
그럼 나는 좋은 말 들을 때는 좋아. 근데 상대가 조금만 나쁜 말 하면 막 그냥 그냥 삐끼네. 마음이 상한단 말이죠. 이거는 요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나한테 주고 있는 에너지예요, 지금. 내가 이 에너지가 다 차면요, 나한테 그런 말 할 사람이 절대 안 만들어져.
네.
자연에는 이런 법칙이 있는데 항상 내 잣대로 그 말을 쳐내버리는 거야. 내가 오늘 아침에 출근했는데 왜 저런 진상 손님이 만들어졌지? 어, 네가 저거 진상 손님 통해서 그 말의 에너지를 네가 받아 먹어야지 네가 물리가 터진다. 이렇게 정확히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침에 출근할 때 이제 접근하는 방식이 다르죠. 오늘은 내가 출근할 때 내가 모자란 부분이 뭐가 있을까?
예. 예.
누가 내 영혼에 필요한 질량을 좀 채워줄까? 이렇게 접근하면요, 오늘의 양식을 먹은 거야.
오늘의 양식은 뭘까? <laughs> 예, 예, 예.
예, 자꾸 이렇게 남한테 나한테 욕 한마디 듣고 좀 안 좋은 소리 많이 들었다는 것은 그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걸 채우라고 지금 나한테 들려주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음.
다 이유 있어서 나한테 주는 건데 내가 항상 쳐내버린 거라.
예. 음.
왜? 사람들 좋은 말만 듣기를 원하거든. 니는 좋은 말만 듣고 자라가지고 조금 성격이 좀 삐뚤고 뭐가 나니까 저 나쁜 소리도 네가 좀 듣고 살아야 된다.
예, 예.
예, 이렇게 자연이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내 귀에 들리는 거라.
근데 요거 받아 먹으면요, 조금 받아 먹다 보면은 그 에너지가 좀 찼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그런 사람이 안 만들어져. 희한하게 안 만들어진다니까. 그럼 내 앞에 오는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딱 나한테 맞는 사람, 내 취향이 맞는 사람만 딱 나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나한테 오는 인연이 바뀌는 거거든. 나한테 그런 사람이 와가지고 지금 잔소리를 좀 하고 있다, 욕 한마디 하고 있으면은 내 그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나한테 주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내 일용할 양식이거든. 이걸 감사히 받아 먹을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그럼 욕도 에너지, 에너지 맞죠?
어, 그렇죠.
그죠?
예. 에, 그 세상에 에너지 아닌 게 없.
어. 에너지 아닌 게 하나도 없죠.
어, 내가 그냥 내 잣대에 기분이 나쁘다, 기분이 나, 나, 안 나쁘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선별적으로 먹는 거지. 이거는 먹고 저거는 안 먹고 뱉어버리고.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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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편식하는 거잖아요. 좋은 것만 먹고 내 귀에 좋은 것만 이렇게, 저거는 내 귀에 참 듣기 좋다.
어, 어, 어,
어, 듣기, 듣기 좋은 말만 먹어가지고 네가 뭔가 좀 삐뚤게 살아있어요.
음.
사람을 잘 대할 수가 없어. 조금 모아난 거 보면 막 그냥 욱하는 거야. 이렇게 같이 싸우고 있거든. 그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일어날 때. 그래서 그 에너지를 채우라고 자기 나한테 일용할 양식을 주고 있는 거다. 그래서 하루에 많은 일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오만 인연들 다 만나가지고 나한테 필요한 걸 좀 주는 거거든. 자연인은 나한테 필요하지 않은 걸 주는 법 단 한 번도 없어요.
음.
근데 내 잣대를 그걸 쳐내는 거라. 왜? 좋은 말만 들으라 하거든. 좋은 음식만 먹고 좋은 것만 보려 하거든요. 나쁜 것도 봐야지 네가 물리가 터진다 얘야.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죠.
네.
물리가 터지려면요, 오만 지식과 오만 환경이 다 들어와야 돼. 이게. 한쪽을 치우치면요, 절대 물리가 안 터져. 사람을 대할 때 치우치게 대한다 이 말이죠. 많은 정치인이고 많은 연예인이고 많은 사람들이 활동을 하잖아요. 활동을 하는데 전부 다 한쪽에 치우쳐서 활동하거든. 왜? 한쪽에 치우친 지식만 먹는 거라. 쓴소리를 안 먹고 자란 거죠. 이거.
어, 어, 어.
쓴소리는 전부 다 쳐내거든.
아, 그렇죠.
어, 어떤 사람의 논리와 어떤 상식으로 갖다 대면요, 나한테 안 맞다고 전부 다 쳐낸단 말이야.
어, 틀렸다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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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그걸 틀렸다고 하는 거지. 네가 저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한테 지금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다.
음, 음,
니한테 그 일용할 양식을 지금 주고 있으니까 감사히 받아 먹으면 내 에너지를 그냥 차는 거야. 물리가 그냥 터진다니까.
음.
근데 그것 때문에 물리가 안 터져, 전부 다.
쳐내가지고.
상대하는 말 다 쳐내버리거든. 내 상식으로. 내 잣대로 다 쳐내버린단 말이야. 그럼 이 사람은 항상 뭐예요? 한쪽으로 치우친 사람이라. 항상 좌파만 되는 거라.
네, 그렇죠. 예.
이 시대에 사는 사람들이 거의 다 좌파 아니던가요, 전부 다. 한쪽이 치우쳐 있단 말이죠, 이렇게. 예, 중도에 서 있는 사람이 그렇게 없어요. 어, 진짜 깨친 자가 아니고는 중도에 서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 전부 다 한쪽으로 치웠어. 그래서 좌파, 우파가 정확히 만들어졌잖아요.
그게 제가 공부를 해도 그거는 자꾸 치우치던데요, 자꾸. 우파는 안 봐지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그 에너지를 받아 먹어야 되거든.
<laughs>
내가 좌파에 좀 치우쳐 있으면 우파의 에너지를 내가 좀 받아 먹어야 되는 거야.
아, 그 사람도 너무 이상한 소리 하는 것 같고, 듣다 보면 신경질 나고.
그러니까 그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신경질 나는 거거든.
아, 네.
그 원리를 알면요, 저 사람 우파의 말도 내가 다 받아들이는 거라.
네.
그럼 좌파의 말도 내가 받아들이고 우파의 말도 다 받아들이잖아요.
네.
다 먹다 보면은 거기서 물리가 터진다니까. 그러면 중도에 딱 와 있는 거야.
음.
설명할 수 있는 거지. 좌파를 설명할 수 있고 우파를 설명할 수 있고 이해를 시킬 수 있는 힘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한쪽으로 치우쳐 버리면 내가 좌파에 치우쳤잖아요. 그럼 우파 만나면 절대 이 사람 이해를 시킬 수 있는 힘이 안 나와.
그냥 서로 탓하고 그냥 싸우고 있죠. 이렇게. 내 논리로 갖다 대가지고 상대하고 싸우고 있는 거지. 절대 우파를 이해시킬 수 있는 힘이 안 나온다니까.
그 사람들은 모르는 거잖아요. 안 들었기 때문에.
모르죠.
그러니까 그런 말들을 그 지금 금방 이제 말씀드리면서 들은 생각이 아 그런 말들을 다 들여 들어 놓으면 일단 들었기 때문에 내가 안다는 일단 안다는 거지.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들어놓으면 되잖아요. 내 귀에 들리고 있잖아.
예예예.
내, 나한테 보이고 있잖아요.
예예예예예.
그럼 보고 들리는 거 다 들어놓으면은 그냥 안에서 영혼에서 딱 타가지고 스스로 딱 질서를 잡아줘.
예. 예 맞네. 예예예예.
이렇게. 이게 물리 터지는 거거든.
예예예.
근데 왜 들어온 걸 갖다 굳이 이렇게 쳐내냐 이거지.
음. 입맛에 안 맞다 이거지.
입맛에 안 맞다는 거죠.
<laughs>
자기는 네가 이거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지금 보여주고 지금 들려주는 건데 이미 보고 들었잖아요.
예예. 예예예.
그러면 그냥, 그냥 삼, 이렇게 흡수하면 되잖아. 흡수하면은 내 영혼에서 스스로 딱 질서를 잡아가지고 나중에 딱 필요한 데 딱 배치해가지고 물리가 터질 건데 꼭 좌파는 좌파대로 우파는 우파대로 한쪽에만 치우치다 보니까 서로 이해시킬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음.
나는 맞고 니는 틀리다는 걸로 들어가 버리거든. 세상에 이렇게 들어가니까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내는 맞고 니는 틀리다 이거지. 이게 바로 논리와 상식이거든요. 어, 양쪽 편을 다 갖다가 지식을 다 흡수해가지고 그 안에서 내가 상대를 이해시킬 수 있는 힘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 좌파도 이해시킬 수 있고 우파도 이해시킬 수 있는 힘이 나오는 거죠. 어, 그래야 이제 바른 사람이라 할 수 있지. 한쪽에 치우친 사람은요, 뭔가 에너지가 부족해. 그럼 계속 이 에너지를 받아 먹어야 되거든. 좌파 치우친 사람은요, 우파 에너지가 부족하잖아요. 그럼 우파가 계속 만들어져. 내 앞에 와서 우파가 계속 논리와 상식을 주장하고 있다니까. 그리고 맨날 싸우고 있는 거죠. 그 받아 먹으면 되잖아요.
네.